처음에는 이제 뿌리 뻗음이 얼마 안 되니까 양액을 줘도 허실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여기 이렇게 있기 때문에. 그러나 작물 가까이 있게 되면 더 빨리 흡수를 할 수가 있지. 이 뒤쪽에도 뿌리가 많이 나오는데 뿌리가 박힐 데가 없잖아요, 이쪽에. 그래서 좀 안쪽으로 심어놔야 이쪽에서 이제 나오는 뿌리가 여기에 다 박혀야 되는 거죠. 예, 약간 좀 안쪽으로 심어줘야 좋은 거지, 이제 이게. 주간 간격은 요건 이제 15cm에서 20cm까지 농가들마다 다 다양해요. 그리고 요 폭은 이제 뭐 14cm, 뭐 15cm 심는 사람도 있고 다 틀려요, 농가마다. 그렇다고 뭐 15cm 심는 게 뭐 수확량이 많다라든지 아니면 20cm 심어가지고 뭐 수확량이 적다라든지 또 그건 아니에요. 어떻게 농사를 짓느냐에 따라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 갖고 15cm 심나 20cm 심나 거의 뭐 같이 나올 수도 있고 20cm 심는 놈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, 같은 평수에 포기 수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밀식이 되잖아요. 그럼 거기에 맞게 그 안에 작물 관리를 갖다가 아니면 환경 관리를 잘 해줘야 돼. 거기에 맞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갖고 수확량이 더 나올 수도 있고 작물은 덜 나올 수도 있어요. 이게 좀 드물게 되면은 그 한 포기가 차지하는 공간이 넓다 보니까 굉장히 튼튼하게 잘 커요. 근데 이제 밀식을 하게 되면은 되게 되면은 콩나물을 생각하시면 돼요. 오히려 뭐 빼주가 크잖아요. 얘네들도 그러한 습성을 이제 햇빛을 서로 보려고 경쟁을 해요. 그러다 보면은 좀 그렇게 좀 도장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. 밀식을 하게 되면 얼마나 관리를 잘 하느냐 못 하느냐에 따라 갖고 이제 많이 달라지죠. 이제 구멍을 뚫더라도 딸기 정식을 해놓고 요 안에 점적호수를 요 심은 대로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. 구멍 가까이에 점적호수가 될 수 있게 손을 한번 더 대주면 좋지. 이제 이게 벌려놓으면 잘못하면은 구멍을 뚫다가 호수가 많이 상할 수가 있어요. 그 드릴에 걸려가지고. 이게 다 드릴로 구멍을 뚫은 거거든. 잘못하면 상처 나니까 조금 오므려 놨다가 나중에 심거나 이렇게 벌려주면 되니까. 뭐 그런 것도 있죠. 이게 처음에는 이제 뿌리 뻗음이 얼마 안 되니까 양액을 줘도 허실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여기 이렇게 있기 때문에. 그러나 작물 가까이 있게 되면 더 빨리 흡수를 할 수가 있지. 뿌리가 많이 발달이 됐으면 좀 멀어도 상관이 없거든. 이게 요거를 갖다 크라운 관부라고 하거든. 이게 이 부분이 이게 너무 깊게 들어가게 되면은 잘못하면 이제 이게 썩을 수가 있어요. 습 때문에. 너무 높게 심어 놓으면은 또 이제 너무 건조해질 수가 있고, 지하부하고 이제 지상부하고 딱 거기 경계되는 시점 이제 이런 데나 아주 이상적으로 잘 심어진 거거든요. 이게. 여기 수치를 뿌리 너무 가깝게 여기다 심게 되면은 이 뒤쪽에서 뿌리가 많이 나오는데 뿌리가 박힐 데가 없잖아요, 이쪽에. 그래서 좀 안쪽으로 심어놔야 이쪽에서 이제 나오는 뿌리가 여기에 다 박혀야 되는 거죠. 예, 약간 좀 안쪽으로 심어줘야 좋은 거지, 이제 이게.